사랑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, 하나님과 하나 되고 동역자와 하나 되고 말씀과 하나 된 우리는 이제 말씀 안에서 풍성하게 말씀이 살아나고 또 우리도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. 지난주에 기억나십니까? 용서와 용납, 그리고 이것을 하나로 완전하게 묶어줄 사랑, 그걸 가지고 어디든 이제 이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풍기며 뿜어내며 살기를 소망합니다. 세계 3대 향수 브랜드가 있다고 하는데요. 저 처음 들어봤어요, 오늘. 아닉 구딸, 조말론 런던, 별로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요. 펜할리곤스 뭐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. 우리 여기 뿌리시는 분들 많으시죠, 그거? 네. 집사님 뿌리셨죠? 아, 여기까지는 안 해요. 아, 다이소, 예. 조말론 다이소. 네. 근데 이런 3대 향수, 이거보다 훨씬 더 그리스도인들에게 어울리는 향수 세 가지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근데 제가 소개시켜드렸지만 이미 여러분들이 다 가지고 계신 향수입니다. 그 향수가 뭐라고 했죠? 평화의 향수, 찬양의 향수, 감사의 향수입니다. 말씀이 풍성하게 살아나면 반드시 평화, 찬양, 감사의 향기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. 세계 3대 브랜드도 호불호가 있지만 이 세 가지 향수는 호불호가 절대로 없습니다. 오로지 평안함이 있고 하늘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고 기쁨과 함께 변화만이 있을 뿐입니다. 특별히 매일 아침마다 칙칙 안 뿌리셔도 괜찮아요. 여러분들이 이제 가는 곳마다 그 향기가 마음껏 나서 마음껏 뿜어져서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 모두가 다 자연스럽게 알게 될 것입니다.